차창 밖을 내다보던 박정희 대통령이 갑자기 눈물을 흘리기 시작했습니다. 옆자리에 앉아있던 서독 대통령 리브케는 깜짝 놀라 무슨 일이냐며 물었죠. 두 대통령이 탄 리무진은 서독 수도인 본을 떠나 라인강변을 따라서 하이델베르크를 향해 남쪽으로 내려가는 중이었습니다. 박 대통령은 강가에 늘어선 아름다운 집들과 풍요롭게 사는 독일 국민들을 보고 있자니 가난하게 살고 있는 우리 국민들이 불쌍해서 눈물이 나네요 라고 답했습니다. 그러자 리브케는 양복 주머니에서 손수건을 꺼내 눈물을 닦으라고 건네주었습니다. 사실 이 실크 손수건은 리브케의 부인이 남편에 대한 사랑의 징표로 만들어준 것인데 정작 리브케도 지금까지 단 한 번도 사용하지 않은 손수건이었죠. 이 광경을 앞자리에서 보고 있던 통역을 맡은 백영훈 박사가 분위기를 바꿔보려고 농담을 던졌습니다. 각하, 두 분을 앞에서 이렇게 뵈니 마치 다정한 부자지간인 것처럼 보입니다. 이참에 아예 저희 박 대통령을 양아들로 삼으시는 게 어떻겠습니까? 그러자 리브케가 껄껄 웃으며 좋지. 그럼 이제부터 내 아들 하게 하고 대답했습니다. 그러자 박 대통령이 말했죠. 아버지, 솔직히 저는 오늘 하이델베르크보다는 우리나라 광부들이 일하고 있는 탄광을 꼭 한번 보고 싶은데 그렇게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 말을 들은 리브케는 경호원들에게 즉시 차를 돌려 북쪽 뒤스부르트의 탄광으로 갈 것을 명했습니다. 두 대통령이 예정에 없던 탄광에 도착하자 탄광소장은 소스라치게 놀라서 어쩔 줄을 몰라 쩔쩔맸습니다. 박 대통령은 소장에게 물었죠. 소장, 이 탄광의 광부들 중에서 나처럼 체구가 작은 광부도 있습니까? 소장이 그렇다고 대답하자 그럼 내게 맞는 작업복 하나 갖다 주시겠소. 두 사람은 작업복을 갈아입고 리프트를 타고 수백 미터를 내려가 막장에 도착했습니다. 캄캄하고 무더운 막장 속은 희미한 불빛 속에서 새까만 분진과 요란한 착암기와 드릴 소음으로 정말 생지옥 같은 곳이었죠. 두 사람을 따라 내려온 탄광소장이 작업을 멈추라고 소리치자 광부들이 의아한 듯 작업을 멈추고 뒤를 돌아보았습니다. 그곳엔 놀랍게도 고국에서 날아온 우리나라 대통령이 있었죠. 광부들은 너나 할 것 없이 박정희 대통령을 얼싸안으며 울었습니다. 박 대통령도 눈물을 글썽이며 우리 후손만큼은 결코 이렇게 타국에 팔려나오지 않도록 하겠습니다라고 말했고 옆에서 이를 지켜보던 리브케도 눈물을 흘렸습니다. 한편 대통령이 갑자기 예정에 없던 함보른 탄광으로 일정을 바꿨다는 소식을 듣고 깜짝 놀란 에드하르트 총리는 급히 헬기를 타고 탄광에 도착했습니다. 그곳에는 분진으로 뒤덮여 시커멓게 얼룩진 얼굴에 눈이 벌겋게 충혈된 채로 서 있는 두 대통령이 있었죠. 에드하르트가 리브케에게 물었습니다. 각하, 대체 무슨 일이 있었습니까? 그러자 리브케가 대답했습니다. 응, 저 밑에서 그럴 일이 좀 있었어. 그리고 이 박정희는 이제부터 내 양아들이니 그리 알게나. 자초지종을 들은 에르하르트 총리는 박정희 대통령에게 깊은 감명을 받았고 각료회의를 긴급 소집하여 의원들을 설득했습니다. 여러분, 박정희는 그저 권력을 잡기 위해 쿠데타를 일으킨 것이 아니라 진정으로 국민을 생각하는 지도자인 것 같습니다. 이야기를 전해들은 의원들은 삭감하려고 했던 한국에 대한 차관을 원안대로 지급하는 걸 만장일치로 찬성하였고 그 차관이 우리나라 경제개발 5개년 계획을 성공적으로 이루는데 커다란 밑거름이 되었습니다.